네, 다음 달부터는 분말 형태의 물품을 여객기 내에는 반입할 수가 없게 됐습니다. 폭발물을 분말 형태로 위장해 반입하려다가 적발된 이후에 나오는 조치라고 합니다. 이재린 기자입니다.
미국으로 입국하는 모든 비행기 내 분말 물품 기내 반입이 전면 금지될 예정입니다. 향신료와 커피가루, 베이비 파우더 등입니다. 연방교통안전국 티에스에이는 삼백오십 밀리리터 이상의 분말 물품은 항공기 내에 반입이 금지된다고 밝혔습니다. 오는 삼십 일부터 시행됩니다. 최근 가루물질을 이용한 항공기 테러 위험이 급증한 것에 대한 조치입니다. 지난해 칠월에는 레바논 국적의 남성 네 명이 가방 안에 가루로 분쇄한 폭발물을 숨겨 기내로 반입하려다 적발되기도 했습니다. 한국국토교통부와 항공업계는 인천국제공항을 출발하는 미국행 항공기에도 공지할 예정입니다. 엘에이에서 SBS 이재린입니다.